신도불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효예종 방송 법왕불교대학 학장 법진승입니다. 오늘은 법능제고하니 오직 착한 덕만이 괴로움을 면하나니 의역학이라 그것은 어진이들의 하신 말씀이 되는 것이다. 학당 성구해 하니 처음에는 먼저 자기 할 일을 살피어서 관찰별십이라 옳고 그름을 알 거기에 머물고 수재응애피하니 그 다음에 마땅히 남을 가르치면 해연불복감이라 거기에는 다시 괴로움이 일이 없을 것이니라. 당자극수하니 남을 가르치는 바는 그대로 수기교원이라 마땅히 자기 몸을 바르게 닦아야 한다. 기불 피운하니 다투기 어려운 자기를 닦지 않고 언능훈피라 어떻게 남을 가르쳐 닦게 하느냐. 자기 심의사하니 자기 마음을 스승으로 삼아서 불수타워서라 남을 따라서 스승으로 하지 말아야 한다. 자기 위사자하니 자기를 잘 닦아서 스승으로 삼으면 획진지인법이라 능히 얻기 어려운 스승을 얻게 되더라. 득생인도난하니 사람의 몸을 받기가 어렵, 어려운 것이고 생수영난득이라 세상에 나서 오래 살긴 어렵다고 했습니다. 세간유불난하니 부처님 세상에 나기 어렵고 불법난득문이라 부처님 법을 듣기 어렵다 했습니다. 제약막작하니 모든 악은 짓지 말고 제선봉행이라 모든 선을 받아서 행하여라. 자정기의 하니 스스로 그 뜻을 깨끗이 하는 것이 시제불교라 그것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인 것이니라.
인의최자소하니 욕구를 참는 것은 훌륭한 행위요. 니원불칙상이라 열반의, 열반이 제일이라 부처님의 말씀하셨습니다. 사가불법계하니 집을 떠나서 온전히 계를 가지고 자신무소해라 화를 내어서 남을 괴롭히게 하지 말아야 한다. 불소역불뢰하니 남을 비방하지 말 것이며 여계일체지라 삼가계를 지켜서 몸을 다루며 소식사신탐이라 음식을, 음식의 향을 알아서 가난을 물리치고 유행유운처라 항상 고요한 생활로 행을 닦으며 의체유의점이라 마음을 오로지 의지해서 생각하는 것. 신은 봉불교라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친우칠보하니 하늘에서 칠보를 비처럼 내려, 내리어도 욕중무적이라 욕심은 오히려서 배부를 줄 모르란다. 낙소고다하니 즐거움은 잠기고 잠시이고 괴로움은 많으니 자각위현이라 어진 사람은 이것을 깨달아서 알지요. 수유천욕하니 하늘의 즐거움을 받아, 받을 수 있어도 해사무탐이라 그것을 버려서 탐내지 않고 낙이은혜하니 즐거움이 사랑을 떠나버리는 이불 제자라 그야말로 부처님의 제자이니라. 혹다귀구하니 많은 사람들은 두려움에서 물리고 물리어 산천수신이라 산이나 내에 우어진, 우거진 숲에 묘입도상이라 사당을 세우고 등상을 모시고 제사구복이라 제사를 들어 복을 구하나니라.
시과 사, 사다문이요. 어질고 많이 들어서 지혜로우며 정금지계자라. 욕심을 참고 계를 지켜서 거룩한 사람은 여시인중상이라. 이 거룩한 사람을 받들어 섬기고 여월재중성이라. 그 말 많은 별 속에 있는 달과 같느니라. 이도 즉자순하니 도를 어지면 자기를 따르게 되고 순도즉자유라. 도를 따르면 자기를 어기게 되는 것이니라. 사의 취소호요. 이 뜻을 모르고 마음대로 행하면 시순애욕이라. 그는 애욕을 따르게 되느니라. 부당 취소애하니 사랑하는 사람을 가지지 말고 정모유불해라. 미운 사람도 가지지 말아라. 애진불견우하니 사랑하는 사람은 못 만나 괴롭고 불에 역견우라. 미운 사람은 만나서 괴롭도다. 시막조애하니 그러므로 사랑을 지어 가지지 말라. 애증악소유라. 사랑은 미움의 근본이 되느니라. 기재결박자하니 사랑도 미움도 없는 사람은 무애 무소정이라. 모든 구속에서 걱정이 없느니라. 호락생호하니 사랑으로부터 걱정이 생기고 호락생외라. 사랑으로부터 두려움이 생기지요. 무소호락하면 사랑이 없으면 걱정이 없나니 하우하외라. 또 어디에 두려움이 있겠는가. 애희생우하니 친애로서부터 걱정이 생기고 애희애외라. 친애로부터 두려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무소애희하니 친애하가 없는 곳에는 걱정이 없으니 하우하외라. 또 어디에 두려움이 있겠는가. <clears throat> 애락생호하니 애락으로부터 걱정이 생기고 애락생외라. 애로로부터 두려움이 생깁니다.
애소무락 애락하니 애로 없는 곳에 걱정이 없으니 하우하외라 또 어디에 두려움이 있겠는가. 애욕생외하니 애욕으로부터 걱정이 생기고 애욕생외라 애욕으로부터 두려움이 생기느니라. 무소애욕하니 애욕이 없는 곳에 걱정이 없으니 하우하외라 또 어디에 두려움이 있겠는가. 탐욕생오하니 탐욕으로부터 걱정이 생기고 탐욕생외라 탐욕으로부터 두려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무소탐욕하니 탐욕이 없는 곳에 걱정이 없으니 하우하외라 또 어디에 두려움이 있겠는가. 해인이점하니 어진 사람은 서둘러서 굽히지 않고 안서정진이라 조용히 차근차근 꾸준히 힘써서 세척심구하니 금을 다루는 금 세공사처럼 여공연금이라 마음의 때를 씻어서 버리는 것입니다. 악생어심하니 악한 사람의 마음에서 나서 환자양형이라 도로 사람의 몸을 망칩니다. 여철생고하니 마치 녹이 세워서 나서 반식기신이라 바로 그 쇠를 먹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불송유언구하니 익히지 않은 것을 말의 때라 하고 붉은 이가구라 부지런하지 않은 것을 집의 때라 합니다. 불엄위색구하니 게으른 것을 몸의 때라 하고 방면위사구라 방일한 것은 일의 때인 것입니다. 간이 해시구하니 정숙하지 않은 것을 여자 때라 하고 불선이행구라 인색한 것을 시자의 때라 한다. 금세역후세하니 이 세상의 모든 악을 행실은 악법위상구라 이승이나 또 저승이나 저승의 때라 합니다.
구중지구하니 이 세상의 많은 때 가운데 막심어치라 어리석음보다 심한 때는 없는 것입니다. 학당기약하니 비구들이여 공부하는 이들이여 비구무구하니 악을 떠나서 이 때를 없게 하리라. 순생무비하니 은혜도 모르고 부끄러움도 없이 여조상해라 못된 성질도 교만스럽게 강한 인욕하니 얼굴 두껍게 덕을 버린 사람은 명활예생이라 생활은 쉬우나 어려운 생활이다. 하막여러음하니 음욕보다 뜨거운 불이 없고 첩작지러노라 성냄보다 빠른 바람이 없으니 막막미러치라 무명보다 빽빽한 그물이 없으니 애유상호하라 애욕의 흐름은 흐르는 물보다가 빠르도다. 선관기하장하니 남의 잘못은 보기가 쉽지만은 사기불로해라 자기 잘못을 보기는 어려운 것이로다. 비피자유극하니 남의 잘못은 쪽집게처럼 까불고 여피비경진이라 제 잘못은 티끌만큼도 생각하지 않도다. 야기칙무하니 만일 자기의 잘못을 쉬고 좌복구정지하니 남의 잘못만 찾아내려 한다면 단견의인극이라 마음의 더러움은 더하고 자라납니다. 한양외심하니 그리하여 없어질 시기는 멀어지는 것입니다. 허공철저적하니 허공에 새의 발자, 발자국이 없고 사문무외의라 사문에게는 다른 뜻이 없는 것이다. 중인 진낙조, 진낙악하니 세상 사람은 모두 거칠애를 즐기지만 유불정무애라. 부처님 말은 깨끗해서 거짓이 없는 것입니다. 허공무철적하니 허공에는 새의 발자국이 없고 사문유위라 사문에게는 다른 뜻이 없다. 세간계무상하니 항상 모두 항상 힘이 없, 없지만 불무아소유라 부처님 항상 계시는 것입니다. 일체 행무상하니 모든 지어진 것은 더 없는 것이지만 여의 소관찰이라 이렇게 지혜로워서 깨달으면, 깨달은 사람은 양능각차고라 괴로움을 진실로 느끼지 않아 행도정기적이라 일마다 그 자취를 깨끗이 합니다. 일체중행공하니 모든 지어진 것은 괴로움이지만 여의 지소견이라 일마다 그 자취를 깨끗이 합니다. 양능각차고하니 괴로움을 진실로 느끼지 않아서 행도 정기적이라 일마다 그 자취를 깨끗이 합니다. 응기 이불기하니 떨쳐 일어날 때에 일어나지 않고 시력부정근이라 젊음을 믿어서 힘쓰지 않으며 자혀, 자함 인형비하니 마음이 약하고 인형처럼 게으르면 해태불회해라. 그는 언제나 어두움을 헤매게 되느니라. 신언수염함은 말을 삼가고 뜻을 지키고 신불선불행이라 몸으로 악한 행실을 행하지 않고 여시삼행제하니 이 세 가지 업을 깨끗이 하면 불설시득도라 도를 얻는다, 얻는다고 부처님이 말씀이 하셨습니다. 시안수소하니 조그마한 즐거움을 버림으로써 기보미래라 큰 가품을 얻을 수 있으면 해조소시하니 어진이는 그 큰 즐거움을 바라보고 수견 경복이라 조그마한 즐거움 즐거이 버립니다. 신호원하니 남에게 수고로의 괴로움을 끼쳐 이 욕망후 거기서 내 공을 얻으려 하면 안국유신이라 그 재앙은 내게 돌아와서 자초광원이라 원망과 괴로움은 끝이 없을 것이니라. 기다사하니 마땅히 할 일을 함부로 하고 비사적조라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즐거이 해서 기락방일이라 마음에 맡겨 놓아버릴 때 악습일증이라 나쁜 버릇은 날로 자라나리라. 정행유행하니 마땅히 행할 일 힘써 행하고 습시사비라 마땅히 버릴 일을 힘써 버려서 수신자각이라 스스로 깨달아서 내 몸을 닦으면 희정습이라 올바른 지혜는 날로 자라나리라. 아여중투하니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코끼리가 불공중전이라 화살을 맞아도 참는 것처럼 상의성신하니 나도 이 세상의 헐뜯음을 참으며 도무개인이라 항상 정성을 다하여서 남을 구제하리라. 여러분 장시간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법구경, 법구경편을 마치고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법진 두 손 모아서 정례를 올립니다. 감사합니다.